네, 안녕하세요. 도베르만이고요. 자, 벌써 새로운 5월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달 첫 급등 종목 공개하기에 앞서 지난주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할게요. 자, 먼저 4월 22일 지난주 화요일이고요. 시빅 17%, 아크 17% 수익. 다음날 수요일에는 블라스트 7%, 메탈 7% 수익. 그리고 25일 금요일이죠. 앱토스 14%, 이뮤터블엑스 9%, 스택스 19%, 수이코인은 무려 30% 수익. 마지막으로 26일 토요일에는 웨이브 7% 수익까지 지난 한 주 동안 총 9개 종목으로 무려 130%에 육박하는 누적 수익률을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다 함께 챙겨간 겁니다. 이번에도 함께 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정보방에서는 더 많은 급등 종목들을 잡아드리면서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세요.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최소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과 대응법이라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상승 유력 코인은 바로 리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이클이 상대적으로 긴 코인인 만큼 현재 굉장히 유의미한 흐름이라 급하게 들고 왔습니다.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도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자, 먼저 제가 미리 그어드린 4개의 가로줄 보이실 텐데요. 쉽게 말해 과거부터 상당량의 매물들이 쌓여 들어오며 각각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주요 매물대 구간들입니다. 우선 리플은 작년 11월부터 올해 1월 중순까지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다가 이때 고점을 찍은 뒤 수개월간 긴 하락세가 이어져 왔는데요. 이번 달 초에는 가장 아래쪽 매물대까지 이탈을 했지만 4월 7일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간에 회복하며 다시금 해당 매물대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주었습니다. 동시에 5일, 20일 단기 이평선들 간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발생하며 상승 추세에 힘을 실어주고 있고요. 이건 즉 추세 반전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죠. 그렇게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현재는 60일 이평선 위로 돌파 후 안착한 모습인데요. 더군다나 5일선과 60일선의 골든 크로스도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리플이 조만간 확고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하며 본격적인 우상향 랠리를 시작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현재 상승 추세를 꾸준하게 이어가면서 3,400원 부근 주요 매물대 돌파 후 3,800원 매물대까지는 무조건 상승 나올 거고요. 해당 매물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그 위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4,700원 주요 저항대까지의 추가 폭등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새로운 5월은 강력한 상승장이 펼쳐질 전망이기 때문에 지난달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처럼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로 함께 하실 분들은요, 100% 무료 정보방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세요. 앞으로 급등 쏠 다양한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앞으로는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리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